우당탕탕 오늘하루.
주말에 네 가족 모두 2박 3일 춘천에 놀러갔습니다. 레고랜드에 갔다가 계곡에 다녀왔어요.
저희는 이제 레고랜드에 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원래 이게 지금 오픈 시간, 지금 시간이 10시 27분 AM인데, 네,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또 태권도복을 입으면 50% 할인한다 그래가지고, 네, 태권도복을 모두 입고 왔습니다. 진짜 할인해줬어, 50%?
어.
가자. 안녕하세요. 여기가 이제 브릭토피아
레고랜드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많이 들어서인지 사실 별 기대하지 않고 갔습니다.
전망대도 있고, 자유이용권인가요?
사람이 없어서 더 기대가 되지 않았어요.
아, 지금 여기부터 가면 되나요? 회전목마를 탈 생각입니다. 여기는 회전목마가 아니라 회전 레고마, 브릭 파티. 마리오 파티가 아니라 브릭 파티. 여기 봐주세요, 셋 다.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이렇게 놀이동산에 오면 아빠는 힘이 듭니다.
뭘 믿냐?
어머니는 자세가 되게 편해 보이시네요.
그런데 사람이 없으니까 줄을 안 서서 너무 편했습니다.
와, 신난다. 신나 보인다.
<laughs> 여기서도 헬스를 하고 있어요. 다이어트 중인데 잘 됐어. 안녕.
여기서 오늘 해적 뭘 한대요. 야, 이거 근데 좀 무서울 수 있어, 얘들아.
해적 파티한대요.
해적 파티 한대?
제가 알아주는 쫄보인데 어지간한 거는 다 탈 수 있었습니다. 이거 좀 무서워 보였는데 별거 아니었어요. 저희가 제일 기대했던 거는 이 해적들과 물과 함께 춤추는 쇼였습니다.
여기 파티 프라자예요. 저기다, 저기. 공연한다, 저기. 뛰어, 뛰어, 뛰어.
이게 거의 워터밤 수준이더라고요.
여기서 일단 봐. 엄마가 우비 줄 거야. <laughs>
이걸 두 번 타고서야 저희는 여벌옷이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두 번 타니까 꽤 알이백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렇게 엄마들이 열심히 써준 덕분에 홀딱 젖어서 다녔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젖을 줄 모르고 여벌옷을 <laughs> 애매하게 갖고 와서 지금 거꾸로 패션이 됐습니다. 그죠? 다현이 여기 봐요. 사진 한번 찍어줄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이 소방차는 친구랑 빨리 가기 내기를 했는데 핫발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어쨌거나 빙수능송하게 끝났습니다. 비주얼은 엄청 좋았는데 말이죠.
와우. 저렇게 물동이 필요하네요. 보통은 아빠들이 펌프질하고 하지 않나요?
조금 더 불이 빨리 꺼질 수 있어요.
이게 그나마 재밌었는데 빨리 끝났습니다. 그래서 3번 정도 탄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속도가 좀 빨리 올라가는데 기분이 좋습니다.
안녕해줘, 안녕. 우와, 많이 컸다, 우리 아인이. 그런 것도 혼자 타고.
3, 2, 1. Let's start. Push the green pedal.
와우. 사이드 브레이크를 안 내렸나 보네.
이건 안 되나 봐.
와.
두 손 핸들 꽉 잡고 초록색 페달 꼭 밟고.
와, 소리도 나, 하윤아. 이렇게 중간중간에 놀이터도 있고 그 브릭을 만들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2시 반에 영화 보기로 했는데, 근데 그치? 영화부터 보러 갔다 올까? 일단 내려와. 이렇게 중간중간에 쉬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 애들은 레고를 좋아해서 레고만 시켜놓으면 시간이 잘 가요. 대망의 닌자고에 들어갑니다. 아주 니폰풍으로 되어 있네요. 진정한 닌자가 되기 위해서는 닌자 라이드를 타야 합니다. 원소의 힘을 익혀보셔야 합니다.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큰 뱀이 출몰하니까 그 출몰하는 뱀을 무찔러야 합니다.
아빠 따라와 보세요.
닌자 하윤 출발합니다. 닌자가 되기 위해선 이런 수련을 거쳐야 하나 봅니다. 이제 단체로 롤러코스터를 타볼 생각입니다.
도전입니다, 전.
도전, 그렇지. 제가 롤러코스터를 탄 거는 자연농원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자연농원 이후로 롤러코스터를 타본 적이 없습니다. 롤러코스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그렇게 대단하진 않아 보여요. 네. 정말 그 저기 에버랜드 이런 데 있는 거 보면은 이거 알죠? 올라갈 때가 제일 무서워. 와, 용의 꼬리. 와. 다현이가 벌써 세 번째 탑승하고 있습니다. 저 굴에서 올라올 겁니다. 저 맨 위에 삼촌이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칸이 김다현입니다. 신났습니다. 어떻게 저를 세 번이나 탈 수 있을까요? 내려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디 가요, 하윤아? 아, 맞아요. 우리 닭갈비 먹으러 가요.
저희가 춘천에 오면 이 황토집 숯불 닭갈비를 꼭 갑니다. 여기가 키즈 카페가 있어서 애들을 박아놓고 닭갈비를 먹기가 좋습니다.
저건 더덕구이인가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옆에 토담 닭갈비가 유명한데 여기나 거기나 맛은 같아요.
숯불 닭갈비는 더덕구이죠.
Tomorrow.
여기가 어디라고요?
집다리골 자연휴양림입니다.
네, 집다리골 자연휴양림인데요. 산세가 깊어요. 가는 길이 아주 험난합니다. 오늘은 계곡에서 한번 놀아볼게요. 지금 단체로 물놀이 하러 가는데 너무 차가운데.
네, 저희는 계곡에 왔고요. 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가 자연휴양림인데 이렇게 데크가 있어서 저희도 데크를 예약했고 데크에서 좀 고기도 거먹고 씻어도 된다 그래서 놀다가 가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계곡에 저렇게 맥주도 담가놓고 거의 뭐 레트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물살을 보시면 난리가 났어요. 여기 보시면 와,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건너시면 되고 데크는 이 다리 건너편에 쫙 마련되어 있고 데크 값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미나리 삼겹살. 돌풍이 없네.
그래?
뭐 이렇게 굽고 있지?
미나리 더 올려야 돼.
잘라서 구우면 더 편할 텐데요.
미나리를 한 번에 더 올려. 네, 삼겹살을 열심히 구워 먹고 다시 물놀이에 돌입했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막아놔서 물놀이가 나쁘지 않은데 물고기가 있을 줄 알았는데 물고기가 없습니다. 아쉽습니다. 물고기를 잡아보려고 하는데 물고기는 보이지 않아요. 와, 근데 물이 엄청 차. 이 계곡이 진짜 끊임없이 이어져 있습니다. 산세도 엄청 깊어가지고 저 산에 들어가면 못 찾을 것 같아요. 여기 한번 새로운 계곡을 뚫어보고 그래도 물고기가 없으면 물고기는 포기해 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데크가 엄청 많아요. 여기가 제일 꼭대기 데크인 것 같아요. 1번. 우리는 10번 데크였는데 아무래도 1, 2, 3, 4는 조금 빡센 것 같고, 왜냐면 여기 밑에 계곡이 장난 아니야. 폭포야, 폭포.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저쪽 밑에 사이트랑 10번 사이트가 그나마 명당 자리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용이 흘러내려요. 보통은 이런 데를 용소폭포라고 하나요? 와, 저 위에 그냥 콸콸콸콸콸콸. 아, 흔들지 마! 여기 지금 출렁다리거든요. 이거 봐, 밑에, 아, 하지 말라고. 여기 보시면 그 데크는 숙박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그 산림욕장이 있어요. 그래서 휴양관에서 주무시면 되고 주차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 저기 보시면은 그 공동 굼터라 그래서 여기 숙박하시는 분들만 묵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있고요. 저기 약간 매점이 있는데 뭐 커피도 팔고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직 가보진 않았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집이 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바베큐장도 있고, 네, 그리고 저기 길을 잃은 우리 친구들도 있습니다. 뭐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당탕탕 오늘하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